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포곡읍 금월리 육백사십일 번지 일원에 들어가는 에피트는 에이치엘디엔아이 한라에서 건설되어지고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, 총 열세 개 동, 천이백칠십오 세대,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육 대 일로 구성되어집니다. 에피트는 힐링아파트 숲세권 아파트답게 단지 내의 근린공원과 어린이공원 등 약 칠천여 평에 달하는 넓은 녹지공원 및 마구산 자연녹지를 내 집 앞 공원처럼 누릴 수 있습니다. 반도체 클러스터와의 근접성 덕분에 배후 주거단지로 대표할 수 있으며 자연 친화적인 요소를 고려하여 설계되었습니다. 둔전역까지는 약 일 점 팔 킬로미터로 도보로는 조금 힘들긴 하나 일반 버스 및 마을버스가 잘 되어 있고 둔전초등학교까지 도보 통학이 가능합니다. 전용 천 평이 넘는 규모의 스크린 골프, 실내 골프 연습장, 지엑스룸, 피트니스, 필라테스, 작은 도서관, 파티룸, 스터디룸, 키즈카페, 펫 케어 독서실, 사우나 시설까지 완비된 삶의 활력을 선사하는 커뮤니티 시설 또한 에피트만의 자부심입니다. 단지 내 공원뿐 아니라 그리너리 포레스트 컬처 플라자, 어린이 놀이터 워터플라자 등 입주민을 위한 힐링 공간도 곳곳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육십팔 타입, 팔십사 타입, 백일 타입 총 세 가지 타입으로 구성. 그중 팔십사 타입이 주력 타입으로 전세대가 남동 남서향으로 막힘없는 view를 볼 수 있으며 주변 아파트보다 일억 저렴한 에피트는 계약금 십 퍼센트, 중도금 육십 퍼센트 후불제. 입주는 이십칠 년 칠월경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. 현재 선착순 동 호 지정 계약이 가능하며 자세한 문의 및 방문 예약은 일오구구 구일육칠로 연락주시면 안내해드립니다.